저기요! 저기요, 펭수님. 아하, 저기요, 펭수님. 아하, 아하, 조심, 조심, 조심. 아, 이거 왜 제
이름은 펭수, 나는 프리스타일로 랩해. 어이, 어이, 내 옆에는 도티, 나는 도티는 아니야, 나는 깨끗.
직딩인 내가 이렇게 펭수를 좋아하게 될 줄은 몰랐어. 팽랑해.
10만. 나 10만 원 처음 보는데 이거 마리텔을 하면서. 와, 이거 참치가 몇 캔이에요? 10만 원이면?
와우, 저 twerking이라도 해야 되나요, 이거?
아, 진짜 twerking 해야겠는데?
Give it to me, I'm worth it. Baby, I'm worth it. Uh-huh, I'm worth it. Gimme, gimme, I'm worth it. Give it to me, I'm worth it. Baby, I'm worth it.
우와, 진짜 잘한다.
Uh-huh, I'm worth it.
아, 여기까지. 아.
펭수 애교에 32살 이모 마음이 녹는다 녹아우우우.
10만 원.
더 비트 좋은 걸로 하나 틀어봐.
아, 비트 주세요. 10만 원 리액션. <laughs> 야, 점프. 우와. 야, 뭐야 이거? 야. <laughs>
예.
이거 머리 크기 너무 안 맞는데 이거? 탁 막는 거거든요?
핫! 오케이.
<laughs> 머리 끝까지 못 막네?
여기 때려도 돼요?
네, 저는 그 여기에 공격하는 걸로 할게요.
네.
돌아가요, 뭐?
지금 저 놀리.
아, 지금, 아니, 그게 아니라 진짜.
핫! 핫!
돌아가네. 돌아가네. 핫으로.
네. 참!
어? 아, 잠깐만.
잠깐만.
아니지, 아니지, 반대지. <laughs> 아, 이겼다, 이겼다.
아, 이겼습니다.
아, 이겼다. 오케이. 참, 참, 참.
아니야, 나 열로 있어요. 잠깐만.
잠깐만, 잠깐만. 나 이겼잖아.
아니야.
내가 이겼잖아.
아우, 뭐지? 제가 이긴 거 아닙니까?
아, 일어나서 하래, 일어나서.
아, 일어나서.
일어나서. 아, 잠깐, 일어나면 이게. 잠깐만, 나 무서운데? 나 무서운데? 아, 좀 무서워. 잠깐만.
제 차례입니다.
똑같 맞을 것 같은데. 자, 다시.
참, 참, 참!
어?
참, 참, 참!
어? 어?
아우, 아주 좋습니다.
아, 잠깐만! 방금! 잠깐만! 잠깐만! 아, 이렇게 팽비박산 내면 안 돼! 펭수 안 다쳤어?
Can you feel my heartbeat?
아이, come on, 펭수! 아이, come on, 펭수! 우와, 잘한다! 와, 근데, 우와! 우와! 우와, 이거 뭐야, 이거? 저 정도예요? 오! 어? 아! 와!
야!
저 알프스의 꽃과 같은 스위스 아가씨, 귀여운 목소리로 요를레우티, 발걸음도 가볍게 산을 오르면 너도 나도 즐거워서 노래를 하네.
우와!
그 아가씨는 언제나 요를레우티 요를레 요를레우티.
너무 잘하는데?
하니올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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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올레 띠리띠리리.
우와!